안녕하세요. 오늘 액체괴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샴푸 액체괴물인데 진짜 액체괴물 안 썼습니다. 되게 초급발이고요. 좀 양이 좀 많아요. 좀 양이 좀 많고. 원래 이게 사과 액체괴물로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과 액체괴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좀 이게 장점은 랩이 되고 손도 안 묻고 쭉 늘어나고 되게 쫀쫀하고요. 잘 흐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되게 탱글거리고요. 이거는 제대로 한번 만드는 방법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탱글탱글 거립니다. 네, 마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액체괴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샴푸 액체괴물인데 진짜 액체괴물 안 썼습니다. 되게 초급발이고요. 좀 양이 좀 많아요. 좀 양이 좀 많고. 원래 이게 사과 액체괴물로 만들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과 액체괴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좀 이게 장점은 랩이 되고 손도 안 묻고 쭉 늘어나고 되게 쫀쫀하고요. 잘 흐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되게 탱글거리고요. 이거는 제대로 한번 만드는 방법을 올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탱글탱글 거립니다. 네, 마칠게요. 안녕.